삼 단계입니다. 이 삼 단계는 십자가도 맞췄고 여기도 다 맞춰져 있는 상황에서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 십자가 비워진 부분을 채우는 건데요. 하얀색을 이런 걸로. 자, 저는 초중 합쳐서 쓰는 이 공식이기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하얀색 있는 블럭이 있죠? 이 블럭을 무슨 색입니까? 주황색, 파란색이죠. 하얀색 있는 블럭에서 다른 두 가지 색이 무슨 색인지 보세요. 주황색, 파란색이면 이렇게 옮겨줘서 주황색이잖아요. 주황색과 파란색, 파란색 사이에 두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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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시셨죠? 자, 이렇게 사이에 두신 다음에는 여기, 여기 하얀색이 올 때도 있고 위에 하얀색이 올 때도 있고 이 하얀색이 올 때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일단 여기 올 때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첫 번째 방법으로 하겠습니다. 자, 한 가지 방법 알려드릴 텐데 이게 더 빠릅니다. 트위스트라고 아시죠? 이렇게 이거 위로 한번, 왼쪽으로, 아래로, 오른쪽으로. 이게 한 번이 트위스트인데요. 이거를 트위스트를 이렇게 하시, 다섯 번 하시면 이렇게 맞춰집니다. 근데 이, 이 방법도 있어요. 트위스트 거꾸로. 한, 자, 보-, 잘 보세요. 이, 이 공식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여기 맞춰졌죠? 넷. 내리시면은 여기가 맞춰집니다. 파란, 주황색 여기 맞고 파란색 여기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은 하얀색도 맞춰지고 여기 일 층도 맞춰집니다. 이런 식으로, 이렇게 일 층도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제가 파란, 주황색과 파란색 사이에 두라는 거였어요. 자, 이제 다른 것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위에 있는 경우가 있죠? 초록색, 빨간색이잖아요. 돌리세요. 상관없어요. 뭐 빨간, 빨간색 여기 있는데 이건 사이에 있는 게 맞나요? 아닌가요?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여기 두 개 사이에 이게 있으면 됩니다. 초록색과 빨간색이니까 이게 어느 방향에 있든 상관없어요. 하얀색만 있으면 돼요. 거기다가. 자, 하얀색이 있죠? 하얀색이 위에 있잖아요. 이거는 이럴 때는 자, 방금 알려드린 트위스트 세 번 하시면 됩니다. 하나, 아, 방금 알려드린 거 트위스트 거꾸로고요. 이거 이 공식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 하시면은 여기가 맞춰집니다. 이렇게 빨간색, 초록색 맞죠? 거기다가 하얀색도 맞춰졌죠. 자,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 자, 봅시다. 여기 있네요. 여기 이제 초록색, 주황색이니까 거기 사이로 옮깁니다.
이렇게 옮기면 초록색, 주황색 사이에 오게 되죠. 하얀색 블럭. 또 여기는 여기 있네요. 여기 있을 때는, 자, 잠깐만 일단 세팅해 놓을게요. 자, 여기 왔습니다. 여기 있을 때는 이제 제가 여, 방법, 이게 세 가지 경우가 있다 했잖아요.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. 여기는 트위스트 거꾸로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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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하고, 얘는 트위스트 세 번 하고 얘는 트위스트 한 번입니다. 그냥 얘가 여기 가게 보고 이게 오른쪽 안 보이게 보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를 보시면 안 돼요. 이렇게 보고 트위스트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트위스트 한 번 하시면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. 또 여기 있습니다. 자, 파란색, 빨간색 사이에 왔죠? 그럼 위에 있습니다. 그럴 때는 트위스트 세 번 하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넷. 한 번, 두 번, 세 번. 딱 들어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일 층도 다 맞춰졌고, 여기 하얀색 면도 다 맞춰지고, 자, 삼 단계였습니다. 사 단계에서 보시죠.